등 통증의 원인을 크게 제가 두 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째, 가장 흔한 근골격계 질환과 그 외 타과의 질환으로 생길 수 있는 것. 우선 근골격계 질환 중에서 첫째는 근막통증 증후군. 그 다음에 저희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목 디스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늑골, 즉 갈비뼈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점액낭염. 다섯 번째는 그 흉추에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들이 등 쪽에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게 두 번째로 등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내과적 질환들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더 중요한 것들이죠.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이기 때문에 뭔가 잘 안 낫고 오래가고 만성적이고 이상하면 꼭 내과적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첫째는 대상포진입니다. 어떤 수두 질환을 앓았다가 그 수두 바이러스가 몸 안에 잠복해 있는데 그게 나이가 들면서 어떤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게 다시 재활성돼서 몸의 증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 대상포진은 통증이 굉장히 심한데요. 피부 증상이 나오기 전에 빠른 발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기에 발견해가지고 항바이러스 제제를 쓰게 되면 일주일 안에 이게 잡을 수가 있는데, 그냥 놔둔 상태에서 피부 증상이 나타나고 물집이 생기면서 과하게 막 퍼진 상태에서 약을 쓰면 뭐 약을 안 쓰는 것보다는 좋지만 굉장히 오래 고생하고 후유증도 남을 수 있다는 것이 이 대상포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발견해서 조기에 항바이러스 제제를 쓰고 호전시키는 대증치료 이런 걸 해서 후유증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대상포진은 굉장히 무서운 병인데, 가능하면 한 50세 이상 위험군에 있고 면역력이 좀 떨어진 분들은 대상포진 백신을 맞음으로 해서 최대한도 이게 발병을 낮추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과적 질환이 대동맥 박리증입니다. 대동맥 박리증이라는 것은 대동맥 안에 있는 내피가 이렇게 쭉 갈라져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심하면 터질 수도 있죠. 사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흔하지는 않지만 악성 고혈압 환자들한테 잘 올 수가 있는데, 등 중앙 윗부분이 아주 날카로운 물건에서 쫙 찢는 듯하게 이렇게 아프다. 이런 거 좀 특징적으로 환자들이 호소를 합니다. 중년 40대에서 60대 정도 남자들한테 흔하고, 가끔은 어깨 뼈부터 해가지고 쭉 척추를 따라 내려옵니다. 대동맥이 쭉 등 뒤쪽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쭉 타고 내려와가지고 꼬리뼈까지 이렇게 내려가면서 통증을 호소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단이 늦어지면 이것으로 인해서 하반신 마비도 올 수 있고, 터지게 되면 위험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요즘 뭐 진단을 하게 되면 스텐트로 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CT나 MRI를 찍어보면 금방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등의 통증이 예사롭지 않으면 이 질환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과적 질환 세 번째는 췌장에 관한 것입니다. 이게 췌장은 복벽의 뒤쪽에 있습니다. 후복막 뒤쪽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진단이 좀 어렵고 등 뒤쪽으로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췌장염이라든지 췌장암입니다. 이게 주로 소화효소도 분비하고 당 대사와 관련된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당뇨병하고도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술을 자주 마신다든지 기름진 음식을 과식한다든지 하면 췌장염이 잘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췌장염이 오면 굉장히 아픕니다. 밤새 끙끙 앓고 미열도 나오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는 췌장염이 왔을 때는 금식을 하고 췌장염으로 인한 효소 수치가 굉장히 높아져 있죠. 췌장 효소가. 그것을 이제 낮추기 위한 수액 치료, 그다음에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좋아지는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다든지 담석이 있어가지고 담석 자체가 너무 커서 좀 문제가 된다든지 뭐 통증이 심하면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췌장암도 여러 분을 봤습니다. 등 통증으로 사실은 저한테 먼저 왔기 때문에 생각 못하고 나중에 또 돌아가신 분들 제가 실제로 한 몇 분 봤기 때문에 이 췌장암의 어떤 증상의 하나로 등이 아플 수도 있다. 그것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비뇨기과 질환으로 인해서 등 쪽이 불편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급성 신우신염, 그 다음에 요로결석입니다. 요거는 옆구리하고 복부의 바깥쪽에 통증이 갑작스럽게 좀 일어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혹은 갈비 아래쪽으로 통증을 호소하죠. 요로결석 같은 경우는 굉장히 통증이 심해서 응급실을 찾아갈 정도로 심하다는 거. 그래서 그런 위치적으로 아래쪽으로 해서 바깥쪽에 아플 때는 요로결석이나 신우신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여러 가지 다른 질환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언급되는 그런 질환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선 골다공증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어떤 변형이나 뼈의 이제 골절 같은 게 일어나지 않으면 뭐 아픈 게 없습니다. 그래서 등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있고 몸이 굴곡이 되고 변형이 되기 시작하면 골다공증이 있지 않나 하는 것을 꼭 의심을 해 봐야 됩니다. 나이 드신 분들. 그 다음에 협심증도 전이통으로 해서 심장이 안 좋으면 통증이 뒤쪽으로 해서 팔 뒤쪽으로 뻗어가면서 애매하게 아프다고 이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악성 종양 같은 거 당연하게 췌장암도 있지만 다른 악성 종양이 전이됐을 때도 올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척추에 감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균 감염, 그 다음에 척추 결핵, 요즘은 흔하지는 않지만 그것도 등 쪽에 통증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직성 척추염, 류마티스 관절염, <laughs> 너무 많죠 질환이. 이런 다양한 질환들이 있기 때문에 등의 통증이 근육 통증으로 해서 가장 흔한 건 근막 통증 증후군으로 치료를 함으로써 호전이 안 되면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등 통증을 어떻게 좀 예방을 할 수 있을까? 나쁜 자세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나쁜 자세를 피하고, 다음 한번 좋은 자세는 뭔가 하는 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균형 잡힌 어떤 신체를 잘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운동 빠지면 안 되겠죠. 유산소 운동, 가벼운 근육 운동, 그 다음에 이제 골다공증을 막기 위해서 적절한 햇빛, 산책, 그 다음에 음식 먹는 거 중요하죠. 나이 드신 분들 골다공증 예방에서 단백질 섭취 신경을 쓰셔야 되고 골고루 잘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한 자세로 오래 있지 말고 스트레칭을 항상 몸에 익히셔서 자주 몸을 풀어주시는 거, 그래서 흔한 일자목, 일자허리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도 이제 한쪽으로 하는 운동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건강 관리를 위해서는 골프라든지 볼링이라든지 이런 운동들은 한쪽만 많이 쓰기 때문에 좋지 않고, 또 수영도 대부분 이제 좋지만 접영하고 평영은 허리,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적절하게 시간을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서 규칙적인 생활, 바른 자세 유지, 적절한 식이, 이런 게 굉장히 여러분들 건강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등의 통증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방접종 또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들 꼭 기억 한번 해주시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